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라토스테네스의체 알고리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는 프로그래머스의 소수의 합 문제입니다. 네, 이 코딩은 소수의 합 코딩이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long long answer에다가 이제 답을 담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저는 C 뿔로 프로그래밍을 하기 때문에 벡터 bool prime n 플러스 일 개. 그러니까 벡터도 배열이랑 같기 때문에 영부터 시작해요. 그러니까 내가 n을 받으면 하나 더 해줘야 돼요. n 플러스 일까지 해줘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개수고, 그 다음에 시작하는 인덱스는 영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하나 더 잡아줬습니다. 자, 에라토스테네스의체 알고리즘은 뭐냐면, 우리는 이제 일은 필요 없어요. 제가 이부터 돌릴 거니까. 이는 신경 쓰지 말고 이렇게 백 개의 배열을 잡은 다음에 처음에 전부 false로 잡아놓습니다. 그러니까 다 false로 잡아놔요. 네. fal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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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lse. 뭐 C로 하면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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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이런 식으로 다 잡아놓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이부터 시작해서 이를 빼요. 네, 이를 하나 빼고, 이를 빼고 이의 배수는 다 지워요. 네, 이의 배수 이는 사, 육, 팔, 십. 네, 짝수는 이제 쭉 다 지워집니다. 이렇게 다 지웁니다. 이렇게 다 지워요. 그리고 그러니까 지운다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false로 잡아놨는데 내 배수가 되는 부분을 true로 만드는 거예요. 여기 있죠? 그러니까 요게 if랑 요 같은 레벨이에요. 여기 if하고 여기 for하고. 그래서 여기 not 붙였죠? 아니면, 그러니까 false가 아니면, 그러니까 true이면 인 얘기니까 false일 때 not이 붙으니까 얘가 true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false를 더해주게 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를 먼저 더해줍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prime 자체는 false가 들어있어야 돼요. 그래야 not이 하면 true가 되니까 if를 들어갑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를 하나 더해주고요. 그리고 일부터 n까지, 그 다음에 j 플러스 equal i. 아, 이거 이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일부터 해도 되겠네요. 여기서 이제 건너뛰니까. 그리고 j가, j가 지금, 아, 그러니까 i가 이인 상태에서, 죠? 그러니까 j가 i부터죠. i부터. 죄송합니다. 예, 이부터 해야죠. 일 아니고. i에서 j 플러스 equal i라는 건 그 배수가 넘어간다는 얘기예요. 자기 배수만큼. 자, 그래서 삼이 돼요. 삼이 되면 삼은 지금 안 지워졌으니까 false인 상태죠. 그래서 삼을 더해주고 삼의 배수는 다 지워요. 여기 육은 지워졌고 구, 십이 이미 지워졌고 그 다음에 십오, 십팔 지워졌고 이십일. 네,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지워나갑니다. 사는 이미 true니까 할 거 없고 오의 배수들 지우겠죠. 그러면 이 자리에 있는 거 쭉 다 지워지겠죠. 그리고 십 자리에 있는 거는 어차피 다 지워졌고. 그래서 체예요. 체. 우리 이렇게 거르는 채 있잖아요. 그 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한 바퀴 싹 다 돌면 이제 남는 애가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십삼, 이십구. 그 소수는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익혀두는 게 좋아요. 그래서 사십삼, 사십일, 사십삼, 사십칠, 오십삼, 오십구, 육십일, 육십칠, 칠십일, 칠십삼, 칠십구, 팔십삼, 팔십구, 구십칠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에서 백까지의 소수는 이런 게 있고요. 우리는 이제 입력값으로 여기에 n이 들어오니까 n까지 중에서 소수인 애를 여기서 계속 더해주게 되죠. 더해서 answer에다 담고 답은 answer를 리턴하게 됩니다. 네, 오늘 에라토스테네스의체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